인도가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큰가? 그렇게 큰 나라라서 어, 보통 인도 하면 생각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되게 높은 고산지대도 있고 뭐 정글지대도 있고 그리고 사막도 인도에 있거든요.
그 중에 서쪽으로 가면 이제 자이살메르라는 도시가 하나 있는데 거기는 이제 좀 유명한 사막이 있는 도시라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사막 투어를 하러 많이 가요. 그래서 저희도 사막을 한번 보기 위해서 자이살메르로 갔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사막 투어를 가면 일 박 이 일로 가요. 그래서 이제 도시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차를 타고 일단 출발한 다음에 사막에 도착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낙타를 타고 사막으로 들어가게 돼요. 여기 이 친구들이 오늘 저희가 탈 낙타인데요. 이렇게 가까이서 낙타를 보는 건 처음이라서 좀 신기했고 생각보다 좀 컸어요. 그리고 일어날 때 약간 이렇게 뒷다리부터 일어나고 앞다리를 일어나니까 이게 만약에 앞으로 몸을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앞으로 꼬꾸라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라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그때 오, 딱 타서 일어날 때가 제일 무서웠어, 나는. 오늘 저희 일행은 한국에서 휴가로 오신 분 한 분이랑 프랑스에서 온 청년까지 해서 총 네 명이에요. 생각보다 근데 여행하면서 낙타를 탈 기회가 많긴 했는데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무섭더라고. 난 높이가 일단 너무 높아서 이게 뭐 막 많이 흔들리고 뭐 그런 느낌보다는 일단 높이 자체가 높으니까 고소공포증 있으면 약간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낙타가 사실 말도 거의 탈 기회가 없는데 낙타가 말보다 더 높더라고. 그지?
음, 음.
더 높지.
음, 음.
오케이, good. 진아 어때? 나 뒤에 봐봐. 어, 괜찮아.
사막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을 끝나는 지점에 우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밤에 쓸 물을 길어가는데 물이 깨끗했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해서 또 우리 낙타에 하나씩 걸어주고 그렇게 해서 가더라고. 응.
저희 가방에다가 밤에 덮고 잘 이불 그리고 물통까지 실어서 낙타가 무거울까 봐 좀 걱정이 됐어요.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사막으로 출발합니다. 이 프랑스 친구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를 보고 싶어서 육 개월 동안 여행하는 중이래요. 다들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좀 쌩쌩해 보여요. 슬슬 사막이 시작되는지 바닥이 이제 모래로 바뀌었어요.
오르막길 돼서 좀 힘든가 봐.
이렇게 사막을 배경으로 낙타를 타고 가고 있으니까 왠지 영화 속의 한 장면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근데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막 자체가 아주 큰 느낌은 아니에요. 사실 사막 한복판에 있는 느낌은 안 들고, 어, 또 인도의 사막 자체가 뭐 사하라 사막이나 그런 사막처럼 엄청 거대한 사막은 아니기 때문에 사막 맛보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념사진 찍는다고 잠깐 멈춰섰는데 이 낙타가 너무 힘들었는지 갑자기 막 똥오줌을 싸는 거예요. 이제 여기가 오늘 저희가 하룻밤을 묵을 장소인데요. 낙타는 늘 이렇게 뭘 먹고 있는 것처럼 입을 오물오물 하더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어, 나 화장실 급한데 어디로 가? 이랬더니 그냥 저 언덕 넘어가라고. 그래서 또 혼자 가면 약간 무서우니까 오빠를 데리고 가서 망보게 하고 했는데 딱 그 언덕을 넘어가는 순간 거기에 막 휴지가 <laughs> 막 널려있어. 모두 다 거기서. <laughs> 그래서 내가, 내가 과연 남의 똥 위에서 똥을 싼 건 아닌지 <laughs> 막 그런 느낌이 드는.
백 퍼센트 남의 땅에서 쌌겠지.
어. <laughs> 밤에는 또 가면 약간 무섭고, 어, 그렇더라고요. 사막은 이제 태어나서 처음 본 거니까 사실 어떤 느낌일까 되게 궁금했는데 일단 모래가 굉장히 가, 곱고 그래서 이렇게 막 손 사이로 빠져나오는 물 같은 느낌이 되게 들어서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인도나, 인도도 그렇고 또 아라비아 쪽도 그렇고 물 대신 모래로 어, 씻는 경우도 있다고. 물이 귀하니까, 근데 모래가 고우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약간 지루해질 때쯤에 이제 음식을 시작해서 이제 요리를 하기 시작하길래 이제 궁금해서 다 우리 옆에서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다 약간 성격이 <laughs> 급해가지고 다들 그냥 언제쯤 내려나 하면서 옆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구경하고.
음, 구경하잖아. 음, 음.
어.
커리, 커리, 난, 아, 라이스.
한쪽에서는 이따가 캠프파이어를 피울 자리를 만들고 있어요. 요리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해가 지고 주변이 깜깜해졌는데요. 본격적으로 이렇게 난도 굽고 요리도 생각보다 그럴싸하게 만들어졌어요.
커리와 짜파티.
음.
먹을만, 먹을만 한 것 같은데?
먹어보자.
응, 어때? 한 입 먹어봐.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먹어봐.
알았어.
맛있다. 음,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네. 음. 되게 정, 그거 같아. 정과 법칙 같아. <laughs> 그리고 닭을 미리 주문을 하면은 닭을 한 마리씩 시켜줘요. 그래서 걔네들이 거기서 구워주잖아.
응,
호일에 싸가지고. 그게 이제 맛있지. 그리고 맥주랑 하나씩 해가지고 어, 미리 싸가지고 가서 먹는데 밥도 먹고 그것도 먹으니까 좀 배가 부르긴 하더라고요.
그치. 어, 그거 괜찮지. 어, 어.
두, 두 사람당 한, 한 마리 정도 먹으면 딱 좋을 정도. 응. 아이폰이구나 나 텐데.
그리고 이게 밥을 먹고 나면 그 우리 끌 우리를 데리고 왔던 그 가이드 같은 사람이랑 그 가이드 보조하는 애기, 그 꼬맹이들이 북치고 노래를 하거든요.
응.
이게 약간 코스인 것 같은데.
응.
예.
애들이 엄청 흥이 많더라고.
음. 그리고 잘 때 침대를 주는데 침대라기보다는 그 나무 나무 평상 같은 거에다가 이불 하나씩 주거든요.
네, 맞아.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추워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사막이 밤 되면 춥다 그랬는데 진짜로 춥더라고요.
응. 추워서 잠을 많이 못 잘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푹 자고 일어나니까 아침에 또 이제 일어나서 일출도 보고, 그치?
음, 음.
응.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짐 정리 다 한 다음에 꼬맹이들이 막 차, 어디 찾으러 막 뭘 찾으러 가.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낙타를 찾으러 간 거였는데, 얘네들이 이제 사막에 가면은 낙타들은 자유롭게 가서 뭐 자기들끼리 자고 뭐 놀고 하다가 우리가 아침에 갈 때 되면 이제 데리고 오는, 응, 그런 시스템이더라고.
그래서 이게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애들이 오는데.
어, 한 시간 기다렸어. 어. <laughs>
그동안 아침밥 먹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이에 낙타들이 이제 어디서부터 터벅터벅 걸어와서 다시 우리 태우고 가려고 준비를 하더라고요.
응.
들이지 얘네들.
응, 그런 거. 재밌었지?
응.
떡 져가지고. 응. 나 떡 졌어?
안 졌어. 모자 썼잖아.
와.
<laughs> 맞아. 재밌었어?
어제 탔는데 어때?
싫어. 사실 또 싫어. 무겁지? 어, 왜 막 흔들리네.
괜찮아? 이제 출발합니다, 다시.
사실 투어 내용이 그렇게 막 알차거나 하진 않는데 그냥 어, 사막을 한번 체험해본다, 사막에서 밥 먹어보고 약간 놀아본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음. 인도 여행 중에서는 꼭 들려볼 만한데 사막 여행을 위해 인도를 갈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그치. 음. 다음 시간에도 인도 여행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